새로운 영웅들, 새로운 전략과 재미. AOS 시장을 뒤바꿀 스타일이 다른 액션 RTS Core masters. 팀전의 스트레스 없이 오직 나만의 힘으로 승리한다. 4대4 시스템으로 더욱 빠르고 박진감 넘치는 전투. 코어의 힘을 모아 적의 본진을 파괴하라. 어둠 숲의 여왕 카트리샤, 화염 파괴자 볼케이노, 꽃잎에 사라진 자 실비안, 꼬마 마녀 야미, 신념의 방패 스텔런, 팅커벌 슈터 노엘, 혹한의 수호자 글라시브, 까마귀 암살자 웨인, 죽은 자들의 여왕 데모나, 꽃의 두 얼굴 루피너스. 예측할 수 없는 승부, 더욱 빠르고 강력한 전투의 재미. 액션 RTS의 새로운 패러다임, Core masters.